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아, 보자마자 가죽 끝내줍니다. 가죽 끝내줘. 야, 이렇게 곱고 뻔뻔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끝내주는 가죽이 사용된 윌슨 스태프 변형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이 글러브는 이제 글러브를 구입하시면 저한테 작업을 계속 맡겨주시는 고객님께서 일본에서 직구를 해가지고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어, 이렇게 독특한 라벨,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가죽 너무 좋습니다. 너무. 야, 이렇게 가죽이 고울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좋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 아이피 셀렉트의 킵 가죽을 되게 진짜 가죽 중에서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 이 글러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나으면 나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와, 이 정도로 좋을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뭐 그렇고요. 만들어짐도 좋고 끈피도 탄탄하고 가죽도 좋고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글러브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모아서 바닥면을 넓게 쓸 수 있게끔 해서 부드럽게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 손가락 간격도 조금 조금씩 넓혀달라고 해서 지금 조금 조금씩 넓힌 다음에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가죽이 워낙 쫀쫀하고 탱글탱글 해가지고 모양 잡아 쓰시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고요. 또 윗부분에 끈피가 조금 이상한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이 부분도 한번 풀어가지고 다시 끼우면서 확인을 해 볼 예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뭐 잡았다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똑같을 것 같은데 처음에 저한테 보내주셨을 때랑 모양은 거의 비슷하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움직임만 좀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혀있고 말기는 역말기로 돼 있어서 물론 약간 틀어 잡으면은 좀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 틀어 잡는다는 게 약간 이렇게 엄지를 올려 잡으면 좀 더 나으실 것 같고, 좀 밑으로 내려 잡으셔도 크게 지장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껴보시고 움직임 편한 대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고객님께서 깊게 넓게 작업해 달라고 하셔서 그걸 참고해서 작업을 했고요. 공은 기가 막히게 잡힙니다. 기가 막히게 그냥 붙습니다. 붙어. 손가락을 다 움켜줬을 때 공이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잡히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쓰자, 쓰시다 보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올라오는 느낌도 있어서 살짝 만져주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싫으시면 완전 틀어서 이런 식으로 쓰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여기가 튀어나오는 느낌은 없으시고 공도 더 잘 잡힐 것 같습니다. 그 말인즉슨 요렇게 쓰셔도 되고 요렇게 쓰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움직이기 편하게 쓰시면 좋으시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받아보시고 캐치볼 하시면서 손에 어떤 게 더 잘 맞는지 만져보시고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마 이 정도면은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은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글러브를 밖에다 방치를 해놓는다든지 아니면 밖에서 계속 이렇게 놔둔다든지 해서 약간 뻣뻣해졌을 경우에 억지로 힘을 주시지 마, 힘을 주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살짝 이렇게 만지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촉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이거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에는 방패 문양 느낌의 W 로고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쫀쫀한 검정색 가죽에 질긴 탄색 끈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면은 이렇게 역말기로 되어 있어서 엄지가 이쪽으로 치우치는, 그래서 엄지를 활용하기 좋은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내려 잡았을 때, 올려 잡았을 때 손이 편하신 대로, 공 잡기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대로 공 잡는 거는 그냥 그냥 잘 잡힙니다. 그냥 잘 잡힙니다. 들어가면 딱 잡히고 상당히 쫀쫀 탱탱한 느낌이라서 어 제가 진짜 글러브가 여러 개 있는데 이 글러브가 그 중에 하나다. 그래서 뭘 하나 남겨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 글러브 되게 고민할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탄력과 탱탱함이 좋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그냥 잘 잡힙니다. 한번 캐치볼 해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아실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당히 쫀쫀하고 탱탱한 느낌의 글러브, 윌슨 스테프 프리미엄 킵 레더가 적용된 변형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